수하, 수호 hi라는 뜻. 오늘은 어마무시한 캐릭터, 어마, 어마무시한 캐릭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터키 전설과 쉴드 카메라맨. 예! 쉴드 카메라맨은 타스 다섯 개, 제트팩 타스 세 개, gem 삼십오 개, 스파이더 카메라, 스파이더 스피커를 각각 하나씩 주고 샀고요. 터키 전설은 쉴카를 낀 상태로 남의 all skip을 되나 싶어서 했는데 돼가지고 터키, 터키맵 all skip을 성공해서 거기서 그냥 뽑기를 했는데 기대 안하고 뽑았더니 터키 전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조, 써보진 얘는 써봤는데 얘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본 상태거든요. 좋다고 좋다고 하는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쉴드 카메라맨은 엄청나게 사-, 사기입니다. 오늘은 하드 난이도를 할 건데 엄청나게 사기라고 하니까 시네마를 한번 안 쓰고 해볼까 합니다. 시네마를 쓰지 않고 하드를 깨보도록 하죠. 하드를 플레이할 맵은 아 그냥 차라리 닌자를 말고 어디 보자. 쉴드 카메라맨이 있으니까 음 스파이더 카메라 가져갑시다. 따라란. 터키 전설과 쉴드 카메라맨. 어마무시한 사기 캐릭터라고 합니다. 쉴드 카메라맨. 다음에 all skip 그 전까지의 도전에서 그 전까지의 도전에서 이삼십 웨이브에서 계속 실패했었는데 쉴드 카메라맨 하나 꼈다고 이틀 만에 성공. 터키맵 이삼십 웨이브에서 바로 압도적인 붕괴를 당했었지만 쉴드 카메라맨을 끼고 쉴드 카메라맨을 낀 후에 도전 이틀 만에 성공. 일단 쉴카는 입증된 사기캐입니다. 터키 전설은 아직 모르겠어요.
엄청난 사기죠. 저도 보기에는 어떤 유튜버분들도 말로 하신 적이 있고 저도 처음으로 볼 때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보기에는 엄청나게 사기라고 하기엔 조금 완전 사기라고 하는 게 약간 이상하고 의미심장했어요. 보기로는 그닥 안 좋아 보였거든요. 근데 그게 착각이었습니다. 직접 써본 분들은 알 겁니다. 얼마나 사기인지. 이게 생각보다 디피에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엄청나게 사기예요. 아마도 유튜버분들의 리뷰에서 막 여기 업타카, 업타스 이런 얘들이 막 깔리고 메카 같은 얘보다 크기가 좀 나가는 얘들이 이제 많이 깔려있다 보니까 필드에 얘가 잘 안 보이고 체력 다는 게 잘 얘가 딜 넣는 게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자세하게 얘를 들여다보지 않으니까 얘를 이제 공격했을 때 잠재우는 걸 막아주는지도 살짝씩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다른 신화 캐릭터들의 크기에 밀려가지고 잘 못 나오거든요. 이쯤에서 라지 터키, 스피, 라지 터키 스피커맨을 소환해봅시다. 듣기로는 얘가 범위 공격인데 범위 공격 플러스 일반 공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사기라고 하거든요. 뭐 데미지가 높아도 다른 신화 데미지인 것 같고 잘 안 보이지만 생각보다 엄청난 비중이 있습니다. 얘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로 심합니다. 일단은 장점이 하나 있는데 얘가 안 잔다는 점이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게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얘가 둘러져 있으면 그 범위가 진짜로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진짜 방어막으로 쓸 수 있거든요. 진짜 메딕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디피에스가 많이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소환할 수 있는데 막아주는 방패 역할이 가능해가지고 이게 사실상 메딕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막아주면 사실상 안장, 잠재다 깨워주는 게 아니라 아예 안 자기도 하고 막아, 막아준다면 또 얘가 이제 막아준다면 얘가 디피에스가 많이라서 메딕처럼 막기만 하는 게 아니라서 부담도 없어요. 디피에스가 공격 범위는 모르겠지만 공격 범위는 십오 낮지만 디피에스는 제트팩 쌍뚜러뽕맨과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아, 다른 영상에서 말했었는데 이 게임에서는 막 대충 일 초에 오백 데미지를 넣는 것보다 영 점 오 초에 이백오십 데미지를 넣는 게 더 좋은 겁니다. 방금 탕 소리 들렸죠? 그게 방패로 잠재우는 걸 막았을 때 나는 소리예요. 훅훅 까이죠? 바로 잡몹 같은 게 제팩 다스는 막 달라, 제팩 쌍뚜러뽕맨은 막 달라붙어가지고 잡몹 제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공속이 빠른데 그러면은 보스 하나 남았을 때 이론상 일반 디피에스는 다른 애들하고 같고 잡몹 제거가 더 좋기 때문에 사실상 공격 속도 빠르면은 디피에스가, 디피에스가 같아도 공속 빠른 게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공격 범위 빼고는 제트팩 닌자 카메라맨 상위 호환 버전이라 볼 수 있어요. 제팩, 제트팩 쌍뚜러뽕맨도 로벅스 캐릭터인데 얘가 백 로벅스가 더 많죠? 확실히 상위 호환은 맞는 것 같습니다. 상위 호환이 아니면 제팩, 제트팩 카메라맨을 쓰죠. 제트팩 쌍뚜러뽕맨. 엄청난 사기. 그리고 이제 라지 터키 스피커맨을 제대로 해볼까 하는데 확연하게 눈에 들어오는 거는 역시 스플래시와 일반 공격을 동시에 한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쉴드 카메라맨을 리뷰하느라 얘 리뷰를 제대로 못했군요. 근데 현재 메카도 뽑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수로 까먹고 돈캐도 그렇게 소원을 안 해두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하드 난이도입니다. 미디움이 아니라. 근데 일도 안 밀리고 아주 잘 맞고 있죠?
아, 그리고 이거 꿀팁인데 저도 옛날에는 몰랐다가 안 거거든요. 이게 칠백오십 원이잖아요, 업글 비용이. 전 이걸 다 칠백오십, 칠백오십 이런 식으로 업글을 했는데 하나에 칠백오십, 천오백 하고 하나에 또 칠백오십, 천오백 하는 게 더 이득인 게, 자, 보시면은 얘를 강화할 경우에 다음 업글이 천오백 원인데 이백오십 원이 늘죠. 얘는 칠백오십 원인데 오십 원이 늡니다. 칠백오십 원이 두 번이니까 천오백 원이죠. 그러면은 이 천오백 원 업글에 백 원이 늘어야 하는데 이백오십 원. 돈이 있다면은 이게 업그레이드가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하나 플랩 찍고 이 경우가 더 좋습니다. 자, 지금 이 설거지하는 얘들이 좀 많이 왔는데 얘 두 명이서도 잘 막죠? 자, 이제 얘를 풀강 찍어보면 확실하게 조, 좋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데미지 천팔백, 공격속도 영 점 이 초, 공격속도가 영 점 이 초인 거는 웬만한 캐릭터 전설 중에 공격속도 영 점 이 초면은 한 전 에픽 이상 등급에서 공격속도 영 점 이 초나 영 점 일 초가 나온다는 건 웬만해서는 진짜 좋은 캐릭터란 거거든요. 근데 얘는 스플래시 데미지 플러스 일반 공격이라 데미지도 엄청나게 높고 공격 속도도 영 점 이 초고 사거리도 삼십이라 낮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하드 난이도인데 이렇게까지 밀리지 않고 아주 잘 막고 있죠? 하지만 얘가 얘는 안 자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안 자는 캐릭터는 아니라서 자긴 합니다, 얘는. 하지만 이 쉴드 카메라맨은 자지 않죠. 얘, 만약에 얘가 막 신화 같은 캐릭터였다면 소환을 못했겠지만, 음, 대충 대략으로 보여드리자면 고기방패 형식으로 이렇게 소환해두면 얘한테 쏘아야 되는 걸 얘한테 쏴가지고 막혔죠, 방금? 이런 식으로 잠자는 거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데미지가 없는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디피에스는 많이라 가지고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제 좀 안정적이게 됐으니까 평소에도 그랬듯이 이제 딴 데 가서 외형 변화와 가격들을, 가격과 능력치를 제대로 알아봅시다. 일단은 증명된 사기캐 쉴드 카메라맨. 처음에는 맨옷에 방패, 쓰레기통 문양 같은 게 있는 방패를 들고 있는데 팔에 이렇게 차가지고 막으려고 하고 있죠. 카메라 모양이 지금까지 나왔던, 한번 확인해보면 어, 지금까지 나왔던 카메라맨 유닛이랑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 한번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초록색 갑옷을 입죠. 약간 군대 색깔 같은 느낌의 갑옷입니다. 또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깨에 방어구를, 철 철 방어구를 달았고 옷은 변함이 없고 방패가 조금 더 세련되고 좀 커진 방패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옷 색깔이 전체적으로 군대 옷이 됐고 방패가 커지면서 초록색이 됐어요. 마지막 업글. 방패가 업타카가 쓰던 그 방패인데 업타카가 쓰던 그 방패랑 비슷하게 생겼죠? 업타카가 쓰던 그 방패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라지 터키 스피커맨. 첫 번째 외형은 빅 스피커맨이랑 다르게 얼굴이 이런 식으로 스피커가 두 개인데 흰색도 안 들어가 있고 그냥 손에 이 터키 장난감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화를 하면은 얼굴에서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주황색 불빛으로 말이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은 외형적으로 바뀌는 게 불이 더 세진, 어? 네, 똑같은 것 같죠? 터키 모습 비교해보면은 음, 이 업글에서 달라진 거를 찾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아요. 안 달라지는 것 같고 한 번 더 업글을 하면은 등에 날개가 생깁니다. 마지막 업글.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죠? 이번에도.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동안 진짜로 잘 맞고 있네요. 아직도 밀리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살짝 쫄리니까 라지터키 스피커맨을 두 마리 더 소환합시다. 자, 이제 능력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죠. 능력치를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쉴드 카메라맨, 소환 비용 이백오십 원. 능력치는 공격속도 일 초, 범위 십, 데미지는 사백, 그리고 개체 공격이 있고 특징은 자지 않습니다. 일 강부터 자지 않아서 데미지 용도가 아니라 진짜 방패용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그냥 대량으로 일 강을 소환, 대량으로 강화를 안하고 소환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소환만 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화를 하면 가격은 육백 원, 데미지는 천이 됐고 공격 범위는 십이로 아직도 그럭저럭 공격 속도는 안 빨라집니다. 한 번 더 업글 할 때 비용은, 아, 첫 번째 업글 비용 삼백 원입니다. 한 번 더 업글하면 육백 원 비용. 데미지가 이천 늘어서 삼천이 됐고 공격 범위도 십오로 낮긴 하지만 적당하고 나쁘진 않은 편이 됐습니다. 공격 속도는 변함이 없죠. 다음 강화는 천오백 원. 천오백 원으로 단위가 올라간 만큼 데미지 사천, 공격 범위 이십으로 오가 늘었고 공격 속도가 빨라졌어요. 마지막 업글은 삼천오백 원. 데미지 오천에 범위 이십오, 공격 속도가 영 점 오 초로 디피에스 많이 되는데 정말로 사기죠. 자, 다음 라지터키 스피커맨. 얘도 한번 능력치를 제대로 봐봐야겠죠? 데미지 이백, 그리고 소환 비용은 사백 원으로 조금 있고 공격 범위는 소환할 때부터 십오, 공격 속도가 영 점 오 초, 소환할 때부터 영 점 오 초라 나쁘지 않죠? 한 번 더 업글은 육백 원으로 싼 편이긴 하죠. 데미지는 사백오십, 공격 범위는 이십이 되고 데미지 공격 속도는 영 점으로 똑같죠? 한 번 더 업글을 하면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대신 공격 속도가 빨라지고 공격 범위도 늘어나요. 공격력 삼백칠십오, 데미, 공격 범위 이십오, 공격 속도 영 점 이오 초죠. 한 번 더 업글은 이천오백 원이고요. 데미지 구백, 공격 범위 삼십, 데미, 공격 속도가 영 점 이 초로 좋은 편에 속하는 캐릭터죠. 마지막 업글은 사천 원으로 조금 가격이 있고 데미지 천팔백, 공격 범위가 삼십이, 공격 속도는 영 점 이 초로 똑같은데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서 스플래시와 일반 공격이 함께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론상 데미지가 천팔백보다 더 높을 수 있어요. 디피에스는 영 점 이 초에 천팔백 데미지니까 다섯 번. 디피에스가 구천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범위 공격과 개체 공격을 동시에 맞으면 데미지 디피에스가 구천 이상이란 겁니다. 굉장히 사기죠? 그리고 메카와 스파이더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쓰지 않고도 벌써 웨이브가 오십입니다. 이번엔 진짜로 리뷰 형식으로 제대로 했는데 안 뚫린다면서 좋다 좋다 하는 평소 리뷰였는데 이미 그런 좋다 좋다 리뷰는 확실해졌죠? 애초에 하드 난이도를 얘네들만 써가지고 얘네들만 써가지고 웨이브 오십까지 오토 스킵 계속하면서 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사기라는 게 증명이 된 상태입니다. 이 둘 다 정말 사기예요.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한 진짜 슈퍼 사기인데 녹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봤죠? 자지 않습니다. 레이저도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 해버립니다. 요! 정말로 시간만 걸리지 옛날에 나이트메어 한 시간 해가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은 나메를 all skip으로 깰 수 있죠. 예! 정말로 좋은 캐릭터입니다. 라지 터키 스피커맨과 쉴드 카메라맨. 디피에스가 궁금하니까 봐보는데 디피에스가 진짜 구천이네요. 왜 디피에스가 구천이지? 스플래시랑 일반 공격 포함해서 영 점 이 초에 구천인가 보군요. 능력치는 대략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수바 수호 바이라는 뜻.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